찬송가 삼백팔십 장, 삼백팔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옥으로 가는 것이 당연한 우리를 건져내시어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한 천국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땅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희락과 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평안을 맛보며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 또한 주의 도우심만을 갈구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전히 이 땅 가운데에서 때때로 불안해하며 힘겨워하며 날마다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이시오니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아버지 하나님 걸어가신 우리에게 보여내신 그 의로운 생명의 길, 우리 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부족함 없도록 오늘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주 하나님 옆에 붙어주시고 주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셨듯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도 주 하나님과 걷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신의 나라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는 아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모이지도 못하고 우리 많은 아이들 세상 가운데 눈길을 돌리곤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어 찾아가 주시고 우리 아이들 믿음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이들 날마다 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아이들을 섬기는 교사들 마음 가운데 늘 감동과 감격을 허락하사 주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이들 능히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교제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참된 복이 무엇인지 깨달아 아버지께 갈망하며 갈구하며 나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위 하나님 품속에서 진정한 삶의 기쁨을 찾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 경쟁 사회, 어, 끊임없이 누군가와 경쟁해야 하는 인류입니다. 아이들은 점수로 서로 경쟁하고 어른들은 재화를 놓고 끊임없이 서로 경쟁합니다. 그 속에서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렇기에 서로 경쟁해야 하다 보니 늘 수고하고 늘 불안해해야 하는 불쌍한 현실 속에 우리 모두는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사실 비단 이 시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직후 이미 경쟁은 시작되었습니다. 가인은 그 동생 아벨과 경쟁하였고 그 속에서 시기심과 분노를 가집니다. 사울 왕은 다윗과 경쟁하였고 다윗을 죽이려 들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인간이 하나님과 경쟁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빈틈을 찾아 공격하기 위해 수고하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진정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수고하고 있는 인간이 수고를 그칠 수 있는 해결 또한 발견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듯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래야 늘 고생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교제를 통해 부디 삶의 온전한 위로와 온전한 쉼을 찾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과 연결된 사건과 사건이 펼쳐집니다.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하고 공격하는 바리새인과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지요. 사실 이 안식일 사건만 아니었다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든든한 우군이 되었을 것입니다. 당시 권력의 편에 서서 돈과 힘을 키우길 바랬던 이 사두개파보다는 그래도 예수님은 율법에 대한 해박한 지식, 그러한 등등의 모습을 보면 바리새파와 가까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 사건으로 인하여서 모든 바리새파가 예수님을 등지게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안식일 사건이야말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아주 탁월하게 설명하기에 이 안식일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렇지 아닌 자를 구분해내는 역할을 해내었습니다.
이를 보기 위해 이 경쟁과 수고를 그치지 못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율법으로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합니다. 일 절을 보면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는 일이 생겨납니다. 이거 도둑질 아닙니까? 자기 밭도 아니고 남의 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손으로 비비어 그냥 먹었습니다. 그러면 응당 왜 율법에 적힌 도둑질하지 마라를 어기냐고 정죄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안식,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어겼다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분명 남의 밭에서 남의 곡식을 먹는 일이지만 이를 막지 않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가서 그것을 먹는 것은 전혀 도둑질이 아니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는 심지어 배불리 먹어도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곡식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믿음과 가난한 이들, 소외된 이들도 함께 살아야 한다는 하나님 나라의 원칙이 율법 가운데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율법에는 이웃에게 돈을 빌려주었을 때 그 이자를 받지 않도록 합니다. 다른 이의 돈을 빌려야 하기까지 가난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율법은 이처럼 가난한 이를 보호하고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율법의 목적 아닙니까? 하나님 형상의 그 참된 모습, 서로 사랑하고 보호하는 모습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 율법의 정신은 사라져버렸고 어느덧 율법마저 인간 경쟁의 도구, 정죄의 도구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인간의 전통을 마구 섞어 넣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예수님을 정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태어 놓은 인간의 전통을 통해 예수님을 핍박합니다. 본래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다가 어떻게 하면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지키지 않는 것인지를 자신들의 전통을 통해 자꾸만 보태어 놓고 보태어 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식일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고 사람 앞에서도 의로워지겠다는 인간의 그 시기의 마음, 경쟁의 마음, 자신에게 의를 돌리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고 노동하였다고 그들이 핍박할 때에 그럼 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였는지를 우리는 이제 살펴보아야 합니다. 인간이 쉴 수 있는 조건은 모든 것이 갖추어지고 누군가 자신을 보호해 줄 때입니다. 그때의 인간은 진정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엄청 걱정하고 있다는 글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북한과 대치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전혀 북한에 대한 걱정을 안 하고 살게 되어지지요. 별로 안 불안합니다. 우리 아들들이 지금도 잘 지키고 있으니 말입니다. 나라의 정세와 상황이 전쟁까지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그러니 두 발 뻗고 잘 수 있게 되어지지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전쟁의 불안감을 느낀다면 우리는 집에서도 가족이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서야 할 것입니다. 그럼 왜 안식일에 쉬라고 한 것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진정 지키는 자, 너희를 지키는 자가 누구인가를 칠 일에 한 번은 꼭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열심히 일한 그 육 일이 너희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그 육 일 동안 일한 결과물이 너희를 지키는 것이 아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창조에 아담이 기여한 것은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완전한 보호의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그곳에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의 왕으로 주인으로 선언하신 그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진정 우리를 만드신 분, 그리고 만드신 것을 끝까지 보존하시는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그 믿음을 다시금 확인하는 날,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러한 정신은 다 사라지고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의로워지고자 하는 경쟁과 수고만 남아버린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를 이제 가르치십니다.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날, 그리하여 생명을 연장한 날로 소개하십니다. 물론 다윗이 그러했을 때에는 안식일을 어긴 것으로 말하지 않으면서 너희는 왜 정죄하느냐, 성경의 의미도 모르냐는 예수님의 책망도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예에는, 예수님이 예로 드신 이 사건은 안식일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참된 방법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방법, 그것 또한 이 다윗의 사건과 아주 똑같지 않았습니까? 대적에게 쫓기던 다윗이 이제 새로운 진설병과 교체되며 나온 진설병을 먹고 쉼을 누린 날이 안식일이었듯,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과 포도주로 고백하며 먹고 마심으로 그분과 우리가 연합될 때에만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 절에 선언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곧 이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너희는 쉬어라. 나의 일함과 수고함으로 안식을 얻으라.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누구에게로 오라고 합니까? 내게로 오라. 예수님께로 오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갖게 될 때에만 성도에게 온전한 안식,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자랑하려고 더 이상 다른 이들과 경쟁하며 수고하며 이 땅 가운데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늘 고통하던 그 불안과 두려움들이 드디어 끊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쉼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 품 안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경쟁하고 수고해야 하는 시기와 미움의 마음을 가진 우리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품 안에서만 안식을 누립니다. 오늘도 무엇을 위해 그리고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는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율법을 주실 때의 그 하나님 마음, 본래 우리가 가졌어야 할 그 참된 하나님의 형상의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속에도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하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쉼을 누리지 못하는 듯한, 아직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나의 이 불안만 가득한 삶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그리스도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기에 이 하나님의 율법이 삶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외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주 하나님을 믿노라 고백하며 그 얻은 믿음을 통해 살아가고 있노라 고백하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과 닮아있는 우리의 삶의 현실을 나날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끊임없이 자신을 자랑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의 모습이 어느덧 나의 삶 가운데도 충만히 채워져서 어느덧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참된 안식보다는 이 세상에 똑같이 수고하고 고통하며 불안해하는 모습들로 내